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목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들에게 새 힘 주시고 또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시려고 하나님이 아침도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어떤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길 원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께서 앞서가신 대로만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요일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신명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신명기 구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 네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소망을 품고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신명기 말씀의 주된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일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단을 건너 있는 가나안 땅은 강대한 나라들이 있는 땅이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크고 강한 아낙 자손이 살고 있던 땅이었습니다. 성읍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을 듯 높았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곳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그 땅을 이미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하시면서 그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얻기 위한 조건도 말씀하십니다. 자, 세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승리를 주실 하나님만을 믿고 말씀에만 온전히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삼 절 말씀 전반부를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장서셔서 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렵게 하는 민족들을 내어 쫓겠다는 겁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방향을 잘 보고 그 방향으로만 나아가라 라는 겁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짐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 세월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늘 그들을 앞서서 인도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앞서가심을 눈으로 보지 않으면 움직일 생각도 못했던 연약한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실하게 눈으로 보면서 따라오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광야 생활 때와는 달라질 것들이 있었습니다. 늘 먹던 만나와 메추라기는 그칠 겁니다. 그리고 날마다 자신들을 인도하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믿음이 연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믿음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타나지 않으면 자칫 방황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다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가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싸우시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맹렬한 불과 같이 나아가셔서 그들과 싸우시고 그들을 멸하여 땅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백성들은 그저 하나님을 믿고 명령대로 그들을 쫓아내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손익계산을 따져서 멸하기를 주저한다면 그 불순종은 결국 올무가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뜻을 행할 때는요, 어떤 인간적인 욕심과 계산도 개입되어서는 안 됩니다. 즉각적이고 온전한 순종만이 생각지 못한 은혜를 얻는 비결입니다. 거대한 세상과 싸울 때 승리할 수 있는 지름길이 바로 이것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날도 보면 하나님이 앞서서 인도하시는 것을 볼 수 없습니다. 느끼지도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생각되어지는 대로 행하면 안 됩니다. 왜냐? 오늘도 하나님은 분명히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지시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방향을 날마다 알고, 그리고 주님의 때를 말씀을 통해 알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앞서가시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말씀을 통해 주님이 앞서가시는 방향과 때를 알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둘째로 승리의 영광은 온전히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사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라고 합니다. 가나안에서 승리를 얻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면 교만에 빠질 위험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 자기가 의로워서 얻은 마땅한 결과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살던 강한 민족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가나안이 악해서 심판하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신 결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생각해보면 무슨 일을 하기 전과 그 일을 한 이후의 마음이 얼마나 다른지 모릅니다. 무슨 일이 맡겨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지혜를 주시고 능력도 부어주시고 도울 자도 붙여주십니다. 결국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공적으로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공적으로 일이 끝난 후에 물론 하나님께 잠깐 감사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잠시 감사할 뿐이고 그 영광을 자신이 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칭찬하고 높여주는 것을 기쁘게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결국 간절히 기도하던 첫 마음은 사라져버리고 어느새 자신의 선과 의로움과 열정 때문에 비롯된 것으로 오해합니다. 이 공동체는 자기가 없으면 안 되는 줄 착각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주셨던 축복을 걷어가 버리셔서 교만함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 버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자리에 늘 머물 수 있는 비결은요, 모든 것을 은혜로 여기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항상 무슨 일을 할 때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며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늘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늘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겁니다. 자, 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육 절 하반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늘 목이 곧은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노케 하는 수많은 과오를 저질렀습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사십 년을 지낸 지금까지 늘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을 일삼았던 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팔 절에 보니까요, 호렙산에서 언약의 돌판을 받는 날조차 우상숭배를 자행했던 자들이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하나님의 돌보심을 느끼지 못하면 어김없이 우상을 만들어 숭배했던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이들이 이런 불신앙이 가나안 정탐 이후에 하나님의 주신 가나안 땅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미 하나님의 주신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주셨음을 인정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 땅을 자신들이 차지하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해버린 겁니다. 결국 이처럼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했던 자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말씀을 듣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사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으로 보아왔습니다. 이것을 아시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동안 광야에서 죽었던 그들의 모습을 기억해 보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미 죽었던 그들의 모습뿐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불신앙이 지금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는 백성들의 마음속에서 숨겨져 있음을 하나님은 정확하게 아신 겁니다. 이처럼 연약한 존재가 자신들임을 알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그들이 과오로 받았던 심판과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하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존재를 깨달을 때 비로소 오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만 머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만하게 되면요, 스스로 돌아볼 줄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쉽게 죄에 빠질 수 있는 존재인지 모르니까 다른 사람이 조금만 잘못하고 조금만 실수해도 판단하기에 바쁜 겁니다. 그러다가 점점 사망의 길로 달려가게 되는 존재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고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를 즐겨하는 성도들을 보면요, 십중팔구 자신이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돌아볼 생각을 하지 않는 분들입니다. 자신도 얼마나 실수가 많은 존재인지 알게 되면 결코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판단하기보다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볼 수 있을까요? 성령의 은혜를 덧입을 때 우리는 언제든지 육신의 소욕에 빠질 수 있는 연약한 자임을 늘 고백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늘 우리 심령 가운데 가득하게 되고 어떤 일에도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도록 초청받은 죄인들입니다. 우리가 거듭 범죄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성령 안에서 온전히 순종하고 늘 겸손함으로 모든 것을 은혜로 여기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에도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승리를 주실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늘 주님이 주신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승리를 주실 때 영광을 제가 가로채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옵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늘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늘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 전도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기도로 깨어있는 교회와 모든 성도들, 각 구역 식구들과 각 가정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맡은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허락해 주시도록, 또 많은 도움의 손길들을 붙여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성사님들 가정가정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과 교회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